안녕하세요. 집순이하우스의 가다윤 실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야당역까지 도보 12분 거리에 그 옆으로는 야당 프라자 상권, 운정호수공원, 추 완공될 스타필드 빌리지 모두 도보 이용 가능하고요. 단지 앞으로는 마을버스 정류장과 편의점, 어린이집, 카페, 마을회관 등 편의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3개동 24세대로 완벽 지하주차장이 있는 37평형의 방 3개, 욕실 2개, 대형 정원 테라스가 있는 타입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는 3억대로 아주 잘 나왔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 생애 최초이신 분들은 무입도 가능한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저희 집순이하우스로 유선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희 내부 보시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전실입니다.
네. 네.
전실은 한쪽에 키 큰 신발장 3칸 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위아래로 3칸씩 신발장 넉넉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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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장 많네요.
네, 입구 쪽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있고 이쪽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크게 잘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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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어 있어요.
네, 그쵸?
전실이 넓어요, 일단. 네.
바로 첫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첫 번째 방이에요.
네.
첫 번째 방 사이즈 좋죠?
사이즈 괜찮네요.
네, 사이즈 괜찮고 이중창호 잘 되어 있고 여기 실크 벽지 강마로 되어 있는데 한쪽으로는 보시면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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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번 방부터 또 드레스룸이 엄청 큽니다.
네, 환기창도 잘 나와 있어요.
아, 네. 오. 네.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와보시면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좋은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레스룸이 잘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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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각 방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으면은, 또 수납 걱정할 일이 없죠.
그쵸? 굉장히 좋죠.
네. 네.
그리고 공용 욕실로 와보시면 공용 욕실이 폭이 정말 좋아요.
네. <laughs> 진짜 좋아요.
네, 이쪽으로는 선반 일체형 샤워기 되어 있고 여기 거울하고 수납장 도기 배치도 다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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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독이 되게 예뻐요.
네, 또 여기 주방으로 오시면은 주방은 대면형으로 네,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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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드 주방이에요. 네. 오, 넓다.
네, 이쪽에는 가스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아, 가스 좋아요.
네, 가스 배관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 가스 싫으시면 전기 쿡탑으로 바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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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쪽에는 도마 살균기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는 상하부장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쪽에 광파 오븐렌지, 여기는 밥솥 자리 나와 있고 여기 냉장고 자리도 잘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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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쪽으로는 그리고 수납을 할 수 있게 위아래로 이렇게 수납함이 되어 있어요.
네. 아, 또 깨알 시공을 해주셨죠.
네, 또 다용도실도 길게 잘 되어 있어요.
아, 네. 네. 네, 네.
네, 이쪽에는 워시타워 놓고 쓰시면 되고, 여기 보조 수전도 나와 있어서 물청소나 애벌빨래 하기도 좋고, 여기 환기창도 굉장히 크죠.
네. 음, 네네. 네. 아, 우리 집 앞 테라스인데, 아우, 너무 예뻐요.
네, 네, 테라스도.
네, 초록초록해요.
네, 그리고 안방 와보시면 안방도 넓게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근데 안방에는 드레스룸은 따로 없고, 여기 붙박이장이 크게 시공이 돼 있고, 안방에서도 테라스로 출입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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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여기 테라스 잘 되어 있는데, 와, 진짜 여기 1억 넘게 인하를 했죠?
네. 네.
아, 1억 넘게 인하를 한 걸 아셔야 될 텐데.
네.
네.
특히나 이 안방 욕실도 폭 진짜 좋죠.
네. 아, 진짜 사이즈 너무 좋아요.
네, 진짜 넓어요.
네.
여기 도기 배치도 다 공용실이랑 동일하게 다 잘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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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가 일단 너무 좋네요.
그쵸?
네, 큼직큼직하네요.
네.
네.
거실을 와보시면 거실도 사이즈가 좋아요.
음. 네.
그쵸?
네, 너무 좋아요.
한쪽에는 비디오폰하고 아래는 통합 보일러 온도 조절기 잘 들어가 있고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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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잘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여기 거실에서도 테라스로 출입이 가능해요.
네. 네. 요게 중요한 겁니다.
네, 거실 테라스.
거실 앞 테라스.
예, 이게 중요하죠.
아.
일단 이쪽으로는 네, 데크가 시공이 돼 있어요.
오. 네네.
근데 이쪽 공간도 넓잖아요.
넓어요.
넓은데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여기는 이렇게 텃밭으로 가꿀 수 있게 정원식으로 테라스가 되어 있는데 진짜 넓거든요.
네. 네. 음. 네. 이거 입주하실 때, 입주 시점에 맞춰서 이 앞에는 저희가 정리는 한번 해드릴 겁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여기 수도도 잘 빠져 있고요.
네.
네, 전기는 뭐 안쪽에서 끌어다 쓰시면은 돼요.
네. 네, 네.
테라스 너무 넓고 잘 되어 있죠.
잘 되어 있죠?
이런 테라스가 3억대로 아주 잘 나왔어요.
네.
특가 마지막 한 세대로 저희가 가져왔으니까 빠른 문의 주셔서 꼭 보러 나오세요.
네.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